먼저 이 자리에 서서 선교보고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 상황과 형편을 뛰어넘어 강권적인 견인으로 선교 현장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1차, 2차를 통한 선교 보고와 선교 영상들을 접하며 예꿈교회의 형편과 필리핀 현재 상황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3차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하심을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필리핀에 도착하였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에서 드려졌던 예배로부터 세 번의 터를 옮겨주신 예꿈교회의 성장과 변화를 듣고 보면서 앞으로의 더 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현지 도착 후 예배를 시작으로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교회 예배당 예벽 페인트 칠부터 든든 청색이들의 솔선수범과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동참하였으며 예꿈교회 성도들의 가정 방문과 기도 사역을 통해 판자로 겨우 바람과 비를 피하고 좁은 길가 옆에 보이는 냄새나는 하수구와 길가에 널려져 있는 개똥들, 비집고 겨우 지나갈 수 있는 통로, 좁디좁은 성도 집에 들어가 심방 기도할 때 우지직 소리나며 약간 내려앉은 순간 이 척박한 환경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밝은 모습으로 우리를 반겨주고 환영해주는 모습에서 도리어 우리가 위로받고 은혜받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노반등들을 위한 문화사역을 통해 많은 아이들이 모여 페이스 페인팅, 풍성 나눔과 필리핀 예꿈교회 청년 리더들의 찬양과 우리 든든한 교회 선교팀의 문화공연으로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느끼며 충만함으로 가득 채워졌던 시간이었습니다. 저에게 무엇보다도 뜨거웠던 시간은 수요 예배 예꿈교회 청년 리더들의 찬양과 율동을 시작으로 예배당에 모인 어린아이들과 학생아이들의 뜨거운 몸찬양을 통해 이곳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축제구나를 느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받으실까 생각하며 저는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꿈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다시 돌아올 4차 선교를 말로 영상으로 보고 듣기보다는 지금부터 기도하며 준비하여 몸소 체험해 보시길 권면드립니다. 3차 선교를 시작부터 감사와 기쁨으로 은혜로 끝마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